네, 오늘은 하락장이죠. 하락장에 좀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 저평가주 코스닥 150 종목 파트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자체는 이제 실질적으로 갤럭시 관련 테마주도죠. 갤럭시 시리즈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을 이제 납품하는 업체인데, 최근에 이제 좀 주가가 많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대형주들, 뭐 코스피 200, 뭐 코스피, 코스닥 150주들 같은 경우는 실적에 그대로 영향을 받는 주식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꾸준하게 조정이 나왔는데, 실적 대비가 이제 3년 동안 꾸준하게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물론 뭐 19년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이 나왔지만은 다 하락폭이 굉장히 최근에 크게 나왔었고, 그게 그대로 이제 실적으로 반영되면서 좀 조정이 나왔던 종목인데, 다시 한 번 더 재반등을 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게 사실은 카메라 모듈 관련 테마주들이 최근에 많이 어떤 언론 플레이를 많이 했냐면은 이제 자율주행 관련 테마로 진행한다. 카메라 자율주행 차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보통 최소 9개 그 이상 달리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자율주행이라던가 이런 흔히 말해서 좀 고성능 차들이 좀 확대가 되면서, 옛날 우리 뭐 소형차들 이런 거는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뭐 안 달려오는 차가 없습니다. around view라던가 안 달려오는 차가 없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좀 실적에 대한 개선이 많이 개선이 좀 기대가 되거나, 그리고 테마주로 아직 엮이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나라 증시 상승폭 대비해서 이 정도 올랐는데 코스피가 이 대비해서 주가가 안 올랐다. 그거는 테마주의 편입이 안 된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테마주 이번 좀 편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벌써 슬슬 이제 뉴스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저평가 관련된 테마주예요. 12,000원 구간대를 좀 돌파를 좀 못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단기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워낙 바닥에 있는 구간이고, 이 단기 상승, 최근에 이제 한 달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 바닥에 매물대가 빠지지 않는 모습 자체가 이미 새롭게 여기서 이제 신규 이 매수세를 가져가서 좀 중장기적인 상승이 나올 때 이 매물대가 빠지지 않으면은 이 가격대는 최소한 유지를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기 박스권을 거의 2월 달부터 1년 동안 돌파하지 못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최소 분기는 보셔야 됩니다. 실적이 개선을 기대가 된다기 때문에 그 실적을 보여줘야 돼요. 실질적으로 1분기까지 실적을 보여주면서 좀 개선되는 모습이 나온다거나 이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는 뉴스들이 좀 추가적으로 나오고, 아니면은 자율주행 산업에 진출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뉴스 올리는데 30만 원이면 올리는데 왜 안 올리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추가적인 뉴스 이슈가 나올 때, 실적이 개선됐을 때 굉장히 좀 바닥에서 단기 반등이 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드리는 업종들이 다 이런 바닥 종목도 드리는 게, 저는 2분기까지 좀 우리나라 지수는 상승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좋지만은 지수 상승에 의해서 과열된 종목이 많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수 상승 대비 오르지 못했던 종목들, 그리고 재료는 있는데 아직 엮이지 못했던 종목들 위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파트론 같은 경우도 그냥 지금 가격대에서 모아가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 그래서 12,000원 구간대 돌파하는 거 보고 목표가 같은 거를 좀 설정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모아가실 분들은 12,000원 아래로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그냥 손절가도 잡아야겠죠. 그러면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11,000원 구간대까지, 그냥 저는 좀 10,000원까지 보고 싶은데 아예 그냥 중기적으로 2분기 실적까지는 좀 보면서 가져간다면은 충분히 우상향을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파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모아가시고, 저는 그냥 10,000원까지 목표가 좀 천천히 잡고 모아가신다면은 중장기적으로 최소 이제 13,000원 구간대까지는 반등 좀 폭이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종목이니까, 좀 스윙주 최소 2분기 이상 보고 가실 분들은 파트론 좀 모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